시월 일일 장을 흔든 키워드 세 가지. 먼저 삼성전자입니다. 무려 이십오 년 만에 분기 최고치 기록을 세웠죠. 삼 분기 상승률만 사십 퍼센트를 넘기며 주가가 올해만 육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천구 년 금융위기 이후 최대폭, 이천일 년 구십구 점 삼 퍼센트 이후 두 번째입니다. 삼성전자가 분기에 이십 퍼센트 이상 오른 다음의 분기는 상승과 하락 비율이 비슷해서 규칙성은 없습니다. 결국 내년 실적 추정치가 어떻게 바뀌느냐가 가장 큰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는 미국 셧다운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대부분 증시는 상승했는데요. 하지만 이번엔 다릅니다. 폼크 지표 발표 무산 가능성과 신용평가사 움직임 변수까지 겹치고 있습니다. 정치적 부담은 워낙 크기 때문에 결국 합의가 될 거라는 전망이 많지만 만약 이 주 이상 길어진다면 상황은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반도체 수출입니다. 구월 수출액은 육백오십구억 달러, 삼 년 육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는데요. 특히 반도체 수출이 이십이 퍼센트 급증하며 역대 최고 기록을 세웠습니다. 조선, 기계, 제약도 강세를 보였고 이번 장은 반도체가 주도했습니다. 오늘 장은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지수를 이끌었고 두 종목의 지수 기여도만 구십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외국인은 전기전자, 기계, 제약을 집중 매수했고 기관도 전기전자와 금융, 음식료를 순매수했습니다. 연휴 뒤 관전 포인트는 첫째, 미국 고용지표, 둘째, 삼성전자 잠정 실적, 셋째, 금리 인하 가능성이 핵심 포인트가 될 전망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눈여겨볼 포인트입니다. 조선업종은 엘엔지 수주 소식에 강세를 보였고 제약과 기계, 자동차도 동반 상승했습니다. 해외에서는 엔비디아가 메타와 함께 에이아이 투자 확대 기대감을 키우면서 반도체 섹터에 힘을 보탰습니다. 즉, 반도체 중심의 장세에 다른 업종도 확산되는 모습이 포인트입니다. 오늘의 핫 이슈, 여기서 끝 아닙니다. 자세한 종목 분석은 팔로우, 디엠으로 문의주세요.